얘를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건 보는 사람의 위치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카메라가 얘보다 위에 있죠? 지금 카메라가 위에 있잖아요. 그래서 얘가 위에서 보느냐, 비슷한 높이에서 보느냐, 밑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다 달라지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사물을 볼 때 그 사람의 눈높이가 제일 중요하게 돼요. 눈높이가 있어요. 근데 이게가 지금처럼 이렇게 정면으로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돌았어. 모서리가 생기고 옆면이 이렇게 보여져. 이럴 때는 자, 원래 이쪽 길이랑 이쪽 길이랑 같은 거죠. 근데 얘가 이렇게 돌았어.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보이겠어요? 크게 보일까요? 작게 보일까요? 작게 보이겠죠? 그 원리예요. 그래서 내가 여기에 네모를 그릴 때, 자, 네모를 그릴 때 여기 선도 있고 여기 선도 있고 이 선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가장 중요한 선은 이 모서리 선이에요. 나한테 가장 가깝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모서리 선을 그리고 나머지 여기, 여기를 그려요. 여기, 여기. 왜냐? 요게 모서리가 나한테 가깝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애들은 다른 모서리들이 아니라 여기, 여기가 가까운 거죠. 이 세 개. 그래서 중요한 이제 얘하고 얘하고가 어떻게 보인다라고 그렸어. 그러면 이 나머지의 선들은 그냥 열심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규칙에 의해서 그리는 거죠. 어떤 규칙이냐? 자, 여기를 그리거나 여기를 그릴 때는 얘가 여기서 만났어. 그러면 이거랑 꼭 관련 있게 그려줘야 돼요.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. 그래서 넓이도 정했어요. 자, 그럼 옆면이 나오죠. 그러면 여기도 이쪽으로 갔어. 그러면 이 중심, 별, 별, 별. 이 중심에서 이 선과 이 선은 같이 따라가는 선인데 얘는 그러면 누구랑 관계가 있냐면 얘하고 꼭 관계 있게 그려줘야 돼.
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보통 네모를 그리실 때 자꾸 위를 먼저 그리신단 말이에요. 위를 그리고 여기를 맞추고 그 다음에 또 여기를 그리고 뭐 여기를 그리고 여기를 그리고 막 이런 식으로 그려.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, 여기가 자꾸 올라가. 이렇게 모양이. <laughs> 제대로 그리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이 원리를 이용을 해야지 제대로 그려진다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하다 그런 거죠. 그런데 이게 건축물이 됐을 때는, 자, 얘가 굉장히 커졌어요. 그래서 건축물이 이런 건축물이에요. 제가 이걸 그릴 때 기준이 뭐냐, 지금 아까 Y자 있었죠? 이거에 얘네들이 이렇게 몰리게 그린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몰리게 그릴 때, 그럼 틀린 건 어떻게 금방 알지? 이건 금방 알 수 있어요. 뭐냐면은 이 중심의 애들이 보다 바깥쪽의 애들이 같아지거나 커지면 모양이 이렇게 올라가든지 이렇게 내려오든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항상 얘가 나한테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는 반드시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, 이 선과 이 선을 비교했을 때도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. 그러면 얘가 자동적으로 싹 가라앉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선도 이거랑 이거랑 원래 나라는 같은 거지만 얘가 뒤쪽에 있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가 돼야 돼. 이것도 뒤에 있으니까 이거에 비해서 마이너스가 돼야 돼. 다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. 얘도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이렇게. 이런 거는 잘 그리시는데 안 되는 게 두 번째 뭐냐면, 내가 여기 건축물에 문을 그릴 거야. 근데 여기 이 문을 그냥 이렇게 그리는 경우, 이러면 열심히 이거 그려가지고 틀린 게 돼. 이게 아니라 얘하고 이렇게 가는 것처럼 얘도 같이 가줘야 돼요. 몰리는 얘한테 이렇게 몰리게. 창문을 그려. 창문이 여기 하나 있었어. 그러면 얘도 이거가 얘를 따라가줘야 돼. 이렇게. 마음대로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은 못 배운 그림이지. 그리고 여기까지 또 잘했어. 근데 두 번째 창문을 그려. 앞 창문하고 똑같아. 이것도 못 배운 그림이야. 뭐냐면 가까이 있고 멀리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얘가 똑같은 거라면 작아져야겠죠?